안녕하세요, 종이 친구들, 지나쌤이에요. 처음에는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먼저 반으로 접어줄게요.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. 가운데 선이 생겼죠? 이 가운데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시 펼치기. 그 다음 가위 준비. 자, 지금 만들어 놓은 표시선을 따라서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4장이 생겼죠. 그리고 또 우리가 준비한 색종이 한 장을 더 꺼내주세요. 그 다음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다시 펼치기. 가운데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기. 다시 펼쳐주고 그 다음 이렇게 생긴 표시선을 따라서 가위로 또 잘라줄게요.
자, 그러면 이렇게 4장, 4장 해서 총 8장이 생겼죠? 자, 이 중에서 우리는 분홍 색깔 먼저 한번 접어볼게요. 분홍색 매직 서클을 만들 거라서 이 분홍색을 뒤쪽에 두었어요. 그리고 반으로 먼저 한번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펼치기. 가운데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다시 펼치기. 그리고 색종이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반으로 접어줄게요. 선이 하나 더 생겼죠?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아주고 그리고 또 반으로 접어주기. 그 다음 다시 펼쳐주세요. 와, 표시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? 자, 이제는 뒤로 뒤집을 거예요. 뒤로 뒤집은 상태에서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놓아주고요. 우리는 세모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래서 오른손을 집게 모양으로 하고 이렇게 여기 대각선 있죠? 이 대각선 부분을 손으로 잡아주세요. 왼손도 집게 모양으로 해서 지금 이 대각선 있죠? 이 대각선의 끝부분을 이렇게 꼬집듯이 잡아주세요. 그리고 안으로 쏙 모아주게 되면은 이런 세모 모양을 만들 수가 있어요. 그 다음 세모 모양으로 잘 만들었다면 주변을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기. 그 다음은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놓아주세요. 왼쪽에 뾰족한 부분이 올 수 있도록. 가운데 선이 있죠? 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. 뾰족하게. 아래쪽 먼저 시작할게요. 자, 아래쪽에 한 장이 이렇게 들려요.
딱 한 장만 들어 올려서 가운데 선에 딱 맞춰 뾰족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 윗부분도 똑같이 한 장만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거든요. 이 한 장을 가지고 뾰족하게 접어줄게요. 그리고 뒤로 뒤집기. 뒤로 뒤집어서 한 번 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. 그러면 모두 완성됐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 몇 개, 나머지 7개를 모두 다 접는 거예요. 짜잔! 이렇게 8개를 다 접었어요. 자, 그러면 나머지는 위로 올려주고 우리 딱 이렇게 분홍색 하나, 보라색 하나 준비해 볼게요. 자, 두 개를 연결을 시켜줄 건데요. 분홍색을 먼저 들어주세요. 지금 오른쪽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벌려지는 부분 다리가 두 개가 있죠? 이 다리 두 개에서는 이렇게 벌려져요. 또 이 안이 이 공간, 여기 벌려지는 이 공간 안에 보라 색깔 부분을 넣어줄 거예요. 보라 색깔에서 첫 번째 말고 이 뒷다리를 하나씩 넣어줄 건데 한번 봐주세요. 하나가 먼저 들어가죠? 그리고 둘, 이렇게 쏙 뒤에서 보면 쏙, 위에서 봐도 두 다리가 쏙쏙쏙 들어갈 거예요. 자, 이렇게 넣기가 어려운 학생들은요, 어려운 친구들은 먼저 분홍 색깔을 들어서 뒤에 있는 이 뒷다리를 양옆을 잡아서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주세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편하게. 그 다음 다시 다음 장을 들어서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꽂아서 쑥 하고 넣어주면 돼요. 쑥. 그 다음 뒤로 뒤집어 줄 거예요. 이렇게.
뒤로 뒤집어서 접어줄 거예요. 눌러주기. 자, 이런 식으로 뒤로 뒤집어서 눌러줄 때에는 여기 끝에 있는 이 꼭지점 부분이 다른 쪽과 꼭 예쁘게 맞닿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맞닿을 수 있도록 접어주면은 좀 더 예쁜 매직 서클을 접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꾹 눌러주기. 자, 그 다음 것도 한번 연결해 볼게요. 먼저 지금 막 넣은 보라 색깔의 뒷다리 두 개를 양옆을 손으로 잡아서 공간을 벌려줄 거예요. 만약에 공간이 잘 안 벌어진다 라고 하면은 이 안에 손을 쏙쏙쏙 넣어서 이렇게 벌려주세요. 그 다음 반대편도 하나 더 공간 만들기. 그 다음 이번엔 분홍색과 보라 색깔이니까 다음 거는 분홍색을 준비해주면 되겠죠? 분홍색 준비. 그리고 분홍 색깔에서도 뒷다리 부분, 바로 여기 이 부분을 지금 공간에 벌려준 공간에 넣어줄 거예요. 하나 먼저 집어 넣어주고 그 다음 두 개 안으로 쏙 꾹 끝까지 눌러주면 돼요. 뒤에 부분 들어가 있죠? 잘. 앞에 부분도 쏙. 자, 벌려서 더 자세히 보여주면 쏙 들어가게 돼요. 자, 다 들어갔다면 얘도 똑같이 그대로 뒤로 눌러주세요. 뒤로. 자, 뒤로 눌러줄 때는 여기 끝부분이 다른 쪽 꼭지점과 딱 맞닿을 수 있도록. 그 다음 손으로 꾹 눌러주기. 한 번 더 연습을 해볼게요. 자, 분홍 색깔 부분이 있죠. 분홍 색깔 뒷부분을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공간 만들기. 두 쪽 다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. 그리고 이번엔 보라색 준비. 보라 색깔의 뒷다리 있죠. 앞부분 말고 여기 뒤에 보이는 이 부분, 이 부분을 지금 만들어 놓은 이 공간 사이로 집어 넣을 거예요. 다리 하나 먼저 넣어주고 그 다음 또 그 다음 다리도 쏙 넣어주세요. 쏙 넣어주면 뒤에 부분이 이렇게 겹쳐져 있죠? 앞에 부분도. 그때 다 넣은 상태에서 뒤로 뒤집어주기. 뒤로 뒤집을 때는 꼭 이 부분이 여기 부분과 딱 맞닿을 수 있도록 잘 맞닿았다 라고 하면은 다시 꾹꾹꾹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되고 있죠? 자, 다시 한 번 더. 이제 보라 색깔 뒷다리 부분을 손으로 벌려줘야 되는데 잘 안 벌려지면은 내 손가락을 여기 사이에다가 넣어서 벌려주세요. 손을 넣어서 쏙쏙쏙 벌려주기. 옆에 부분도 또 벌려주기. 이 공간이 잘 벌려져 있어야 잘 들어가요. 그리고 분홍 색깔 또 준비. 앞다리 말고 뒷다리. 뒷다리를 이렇게 이 공간에 한 다리씩 쏙쏙쏙 넣어주세요. 쏙쏙쏙 넣어주기. 뒤에서 보여줄게요. 쏙 들어가죠? 앞에도 잘 들어갔고요. 다 넣었다면 뒤로 뒤집기. 뒤로 뒤집어서 여기 있는 꼭지점이 나머지 꼭지점 부분과 잘 맞닿을 수 있도록 맞추면서 나머지 눌러주세요. 계속해서 반복하는 거예요. 끝까지.
남아있는 종이들을 모두 연결해 주세요.
자, 이제 마지막까지 다리를 쏙 하고 넣어주세요. 그리고 뒤로 뒤집고, 자, 일단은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모두 다 꽂았다면 이렇게 모양이 될 거예요. 자, 이제는 이 끝에 있는 부분 두 가지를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? 얘네를 이렇게 모아주세요. 잘 모이죠? 자, 모은 후에는 이제 왼쪽에 있는 거 하나를 다리 뒷다리 부분 있죠? 거기를 들어서 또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. 자, 공간을 만들다가 공간이 만들기가 어려우면은 이 사이에 연필이나 막대기 같은 걸 넣어서 공간을 만들어줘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공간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보라색 부분을 요 다리 공간을 만들어 놓았던 그 사이에다가 쏙 하고 넣어주세요. 넣어주고 얘도 똑같이 이렇게 두 위에 있는 꼭지점이 맞닿을 수 있도록 접어준 후에 이 가운데 부분을 꾹꾹꾹 한번 눌러주세요. 여러 개 모아서도 눌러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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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여러 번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예쁜 이런 별 모양 같은 애가 됐죠. 얘를 이제 이 끝부분 있죠? 이 끝부분을 들고 가운데 안으로 쏙 넣어주면은 이렇게 원 모양이 되기도 하고요. 원 모양이 됐죠? 그리고 가운데를 눌러주면 얘가 팍 하고 튀겨요. 다시 한 번 더 오른쪽 왼쪽에 있는 이 보라 색깔 부분을 안쪽으로 모아주면서 원 모양을 만들어주고요. 만들었죠? 그리고 다시 이렇게 펼쳐줘도 되고요. 다시 또 모아줬다가 펼치고 또 모아줬다가 아래 내려놓고 원 모양일 때 손으로, 어이구, 치기도 전에 벌써 모양이 바뀌었네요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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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자, 그러면 안녕!
이렇게.
까꿍.